안녕하세요. 찐해피입니다. 오늘은 효성동에 있는 신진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층 아파트이지만 작지 않고 모든 동이 정남향인 아파트입니다. 면적도 일 인 가구부터 다인 가구 모두 인기 있는 면적으로 육십삼 제곱미터부터 구십오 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세대수는 이백팔십오 세대이고요. 동수는 네 개 동입니다. 최고층은 오 층이고요. 난방 방식은 개별이고 사용 승인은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십사 분이고요. 대형마트 도보 십삼 분입니다. 초등학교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철역까지의 거리는 도보로 약 십사 분이며 편리한 교통과 작전역 근처의 편의시설 및 다양한 상권을 가볍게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대형마트가 반경 팔백 미터 이내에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한 반경 팔백 미터 이내에 있어 자녀분들이 있는 학부모님께서는 아이들을 통학시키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특히 초등학교는 도보로 오 분 이내에 효성 남초등학교가 있어 더욱 안전하게 통학 가능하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매실 거래가입니다. 육십삼 제곱미터는 일억 오천오백에서 일억 오천팔백 사이였고요. 칠십삼 제곱미터는 일억 사천오백이었습니다. 팔십이 제곱미터는 일억 칠천이었습니다. 전세 실거래가는 육십삼 제곱미터가 팔천에서 일억 이천 사이였고요. 칠십삼 제곱미터는 일억 천에서 일억 칠천 사이였습니다. 팔십이 제곱미터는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삼천 사이였습니다. 월세 보증금 일천만 원에서 월차임 오십 또는 오십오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저층 구축 아파트의 특성상 층수와 수리 상태에 따라 매매가와 전세가가 많이 달라지는 편입니다. 실거래가는 부동산 정책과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해 주시면 되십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